비행기 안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4살 아이를 조종사와 승무원들이 구해냈습니다. 아이의 상태가 나빠지자 응급처치를 한 것은 물론 원래 도착지인 대구가 아닌 좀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제주공항으로 회항까지 했습니다. 아이의 생명을 구한 김영우 기장과 장혜진 사무장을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이 홍콩에서 이제 대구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4살 아기가 의식을 잃는 응급 상황이 발생했어요.
네, 엄밀히 말하자면 4살도 아니고 우리나라 나이로 4살이고 만 2살, 3살이 아직 안 된 어린아이예요.
아이고.
말씀하신 대로 홍콩 출발 대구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지난달 26일 오후 5시 10분경에 벌어진 일인데 처음엔 이 4살 아이가 엄마, 아빠 그리고 6, 7살 된 형하고 같이 비행을 하다가 열이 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고열이 점점 심해지더니 이제 상황이 아주 긴급하게 의식을 잃을 정도의 긴급한 상황, 말 그대로 위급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아유.
이 상황에 바로 오늘 함께하는 사는 세상의 주인공들의 활약이 시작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4살 아기가 이제 기내에서 의식을 잃는 위급한 상황이 왔는데 당시 어떻게 <coughs> 응급 조치를 했는지 장혜진 티웨이 항공사 사무장에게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부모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처음에는 열만 약간 나는 정도였는데 갑자기 그게 증상이 심각해지면서 입에 거품을 물고 눈동자가 흰자만 보일 정도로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상황이 발생하자마자 아이의 활력 증상을 확인하고 바로 닥터 paging을 실시하는 것을 모든 승무원이 동시다발적으로 실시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기내에 전문 의료진이 계시지 않았었고 저희 승무원들이 공간이 좁은 것 같아서 승무원들 공간으로 아이를 눕혀가지고 한 분은 계속 지속적으로 아이를 계속 돌보는 상황이었고 나머지 한 분은 필요한 추가적인 응급 장비들을 다 챙겨 오셨고 이제 또 그 와중에 다른 승객분들께서도 이제 뭐 놀라시거나 이제 진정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 다른 승객들 케어하면서 그 상황에 동시다발적으로 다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그 상당히 위급한 상황이었는데 응급조치를 했지만 그 아이가 이렇게 바로 호전되지는 않았다면서요.
네. 그 당시에 비행기는 아마 2명의 조종사와 승무원 4명이 탑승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아까 뭐 말씀하셨지만 그 승객 중에 의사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또 좋지 않게 없었던 모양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승무원 4명이 최선을 다해서 이제 응급 의료 조치를 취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의 맥박이 불안전한 상태로 호전되지 않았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장혜진, 조금 전에 나왔죠. 장혜진 사무장이 기장한테 신속하게 보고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내 이제 이 상황을 보고받은 김형우 기장이라고 그러네요. 이 김형우 기장께서 신속하게 그 인근에 있는 제주공항으로 회항하기로 결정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목적지 대구공항을 이제 30여 분 앞두고요. 제주공항으로 이제 회항을 결정했는데 당시 상황 좀 더 자세히 들어보죠.
처음에는 아기가 엄마나 아빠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조금 반응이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저희 승무원이나 그 부모님이 막 흔들어도 아기가 이제 의식이 계속 사라지니까 예정된 목적지인 대구까지 운항을 지속하면은 이게 상황이 더 심각해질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제주도 남쪽을 지나고 있었고 15분 정도 거리였지만은 대구까지는 한 30분, 40분 더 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사무장으로부터 연락이 와서 조치를 하고 있지만은 사지 경련과 고열이 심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것은 의식을 잃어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의식을 잃는다는 것은 뇌에 어떤 데미지가 갈 수도 있다는 것이고 그건 나중에 큰 후유증이 연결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긴급 회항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런 상황이면 참 조마조마한데 당시 그 승객들은 어땠다고 해요? 승객들의 분위기 좀 전해주실까요?
네. 승객들의 분위기와 반응은 아이를 걱정하면서 이 기장의 회항 결정에 동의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자, 그런데 법률적으로 보면요. 회항을 결정하는 것은 기장 고유의 결정이에요.
그래 맞아요.
의사결정이에요.
예,
이 그 승객들의 동의 여부는 따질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지금부터 다수결 투표를 하겠습니다. 회항을 하는데 뭐 찬성하시는 분, 반대하시는 분, 이거 아니에요. 긴급 결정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객들은 이 돈을 내고 탄 이제 고객이지 않습니까? 아마 항공사 입장에선 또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이 승객들은 이 어린아이가 의식을 잃은 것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면서 이 회항 결정을 모두 다 지지했고요.
네,
심지어는 아까 6, 7살 형이 하나 있다 그랬죠. 이 형이 굉장히 놀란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들은 이 아이한테 매달려 있고 그런데 이 형을 다독여주면서 챙겨주는 승객도 계셨고 또 외국인 승객은 아이의 상태가 어떠냐 걱정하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기내에서 이 회항 결정으로 인한 다른 승객들의 불만 제기는 없었습니다.
예, 예. 근데 또 이렇게 회항하면 제주공항으로라도 편성되지 않은 항공기가 가면은 이착륙이 쉽지 않다고
그 쉽지 않죠.
네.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여러 편의 항공기가 이 제주공항을 이용하기 위해서 미리 다 신청을 해서 다 허락을 받아놓은 상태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예정이 없던 비행기가 갑자기 공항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긴급하게 이제 응급상황을 알리고 제주공항에 착륙할 수 있는 그런 착륙 우선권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요, 사실 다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중간에 한 대가 이제 착륙을 하게 되면 다른 항공기의 어떤 그 착륙 가능한 시간도 뒤로
그렇지.
그렇죠. 예.
밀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불편이 따른다 하더라도 일단 생명이 우선인 것이고 또 응급 상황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주공항에 비상 착륙, 우선 착륙을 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순차적으로.
저도 뭐 시간이 지난 거지만 이렇게 설명하면서 저도 막 가슴 조마하고 저 그 상황이 막 그 생각이 나니까 막 떨리는 상황인데 그 아이는 지금 건강 상태가 어떻다고
네. <laughs> 조마조마해요.
네, 다행히 치료를 잘 받아서 의식을 회복하고 뭐 건강한 상태로 보이는데 이 제주공항에 회항하면서 빨리 가야 되겠죠.
하던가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의료진을 이 김형우 기장이 얘기를 한 겁니다. 빨리 대기하고 있어라.
아,
그러면 내리자마자 아이가 병원으로 갈 수 있도록.
바로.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고열로 쇼크 증세가 있었는 거고요. 만약 그 시간을 놓쳤으면 큰일 날 뻔한 상황인데 다행히 치료가 잘 됐고 다음 날 부모님하고 아이하고 왔다고 합니다.
예.
건강해져가지고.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까지 전했다고 합니다.
예, 제가 막 이 얘기 들으니까 휴 하는 어떤 안심하는 <laughs> 마음이 들어서게 되는데, 자, 이렇게 이제 기장 승무원들의 신속한 대처와 승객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의식을 잃었던 아이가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음.
아이를 살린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아이를 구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 당시에 침착하게 잘 대처해준 객실 승무원들께 먼저 감사하고, 네, 제주에 이착륙 항공기가 되게 많은데 그 당시 저희가 medical emergency를 선포했기 때문에 모든 제주공항에 있던 항공기들이 다 all stop 되었고 접근 중인 항공기도 다 delay가 되었습니다. 다 도와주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 아기가 의식을 회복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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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했고 당황하지 않고 훈련받은 대로 대처하는 저희 승무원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 상황이 발생했다면 누구라도 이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승객분들께서 정말 적극적으로 협조 잘 해주시고 혹시나 이제 방해가 되지 않을까 저희 하는 거 다 지켜봐 주시고 끈기 있게 저희 마지막까지 도와주실 거에 대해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설명 듣다 보니까 그냥 뭉클하는 게 있어요.
뭉클합니다.
그러네요.
예.
그 승객들도 다 적극적인 협조하고
네.
예.
또 기장 사무장에게 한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이 아이를 또 살릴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살만합니다. 예.
뭉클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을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